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내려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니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던 이가 누구인 줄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길을 물길을 그릇도 없고 <clears throat> 이 물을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삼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함으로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나, 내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자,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로 가시면서 수가라 하는 동네로 이르십니다. 자, 그곳에 이제 이곳으로 나오신 이유가 나옵니다. 왜 수가에 갔느냐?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아멘. 지금 나오는 수가성은 창세기 삼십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야곱이 형 에서의 얼굴을 피해서 밧단 아람으로 갔다가 아이를 열한 명 낳지요. 낳고 돌아오는데 베델에서 서원했습니다. 근데 서원대로 안 하고 세겜에 눌러 앉아 삽니다. 거기에서 십 년 이상을 살고 거기에 집을 짓고 그리고 가축도 수릿간도 짓고 그렇게 어, 우물도 파고 살았던 성읍이 바로 수가성입니다. 자, 그러다가 다시 베델로 내려갔는데 그 땅은 여전히 야곱의 땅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야곱이 요셉을 만나러 애굽으로 갔다가 내려와서 창세기 사십팔 장을 보면 이 땅을 요셉에게 선물로 줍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지금 이 수가성에 예수님이 갔는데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아멘. 자, 그래서 그 우물을 야곱의 우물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셔서 우물 곁에 앉아 쉬는데 시간이 여섯 시쯤 됐다. 여섯 시면 아침 여섯 시 아니고 저녁 여섯 시인가? 자, 여기서 유대인의 시간은 여섯 시입니다. 자, 유대인의 시간 여섯 시는 바로 열두 시 정오입니다. 정오. 열두 시입니다. 자, 지금 우리 시간하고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때 낮 온도가 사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거기는. 자, 이런 무더운 날씨 속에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길에 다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일 나지요. 낮잠을 잔단 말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무리해서 이까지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피곤하신 거죠. 육신을 입고 있으니까. 이 더운데 급하게 오셨으니까. 그러면 왜 더운데 급하게 오셨겠습니까? 이게 누가 오기 때문에? 예, 수가성 여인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빨리 급하게 오신 겁니다. 자, 칠 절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아멘. 자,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 길러 왔습니다. 예수 올 줄 알았다. 올 줄 알았지요. 그래서 이곳으로 꼭 통행하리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신 겁니다. 이 여인 때문에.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여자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대화를 하시는데 그냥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여자에게 관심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건드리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물에 물길로 온 여인에게 물을 좀 달랍니다. 단순히 목이 말라서 그랬다면 좀 이상하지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물에 먼저 도착하셨습니다. 그런데 물을 안 마셨지요. 또 본인이 직접 하시기 그 시간에 제자들을 시키면 되잖아요. 제자들 보고 물 좀 떠놓고 가라. 이렇게 했을 건데 예수님 그렇게 안 했단 말이에요. 마시지도 않고 기다렸다가 여자가 오자마자 뭘 했다고요? 물을 좀 달라 했단 말입니다. 바, 대화에 방해가 되는 제자들도 어떻게 했다고 예수님이? 동네에 먹을 것을 사러 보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원문에는 이는이란 말이 없습니다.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갔다. 이는이라는 게 없습니다. 예수님 의도적으로 뭐 했다고요? 보냈단 말이에요. 예. 왜냐하면 사마리아 여인이니까 제자들이 분명히 이게 뭐 배나라 감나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방해하는 제자들도 보냈습니다. 자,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 이렇게 말한 것은 물 줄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이 어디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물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그랬더니 구 절 말씀에서 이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했습니다. 자, 사마리아 여자가 볼 때 좀 이상하잖아요. 이 남자가 나에게 관심이 있나? 여자가 예수님 봤을 때 분명히 옷차림이나 말투를 보면 유대인인데 이상하게 자기에게 말을 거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같으면 어, 당신 나에게 관심이 있어요? 이렇게 물을 건데 이렇게 묻는 게 아니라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단 말이죠. 유대인이 이방인과 상종도 안 하는데 그 시대에 특히 유대인 남자가 또 여자에게 말을 건다. 이것은 더 문화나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여자의 말문을 열도록 예수님께서 이렇게 유도를 하시면서 십 절 말씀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 자, 다 같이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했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내게 물 달라 하는 이가 누군지 알았더라면, 자, 두 가지를 가지고 말씀합니다. 자, 이 여자가 알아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이겠습니까? 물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요한복음에 성령, 예, 성령. 물은 성령입니다. 자, 믿는 자에게 부어주실 성령님. 성령님이 계셔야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다면 하나님의 선물을 성령님을 통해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사람들은 다 목마름의 갈증에 산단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에 성령이 없으면 매일 목마릅니다. 이 여자도 지금 목마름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 여자는 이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무엇을 했다고요? 여자의 관심, 무엇으로 자신의 목마름을 채우려고 했습니까? 남편이 몇 명? 다섯 명이요. 지금 있는 남편도 아니니까 여섯 명. 남자를, 남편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목마름을 채우고 있지 않습니까? 자, 사람들이 이 여자에 대해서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아이고, 능력도 좋다. 남편도 자주 바꾸고 그렇게 했겠습니까? 손가락질 했겠죠, 당연히. 자, 그러니까 물을 먹어야 될 시간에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우물에 물 뜰 때 오면 욕 들으니까 다 낮잠 잘 때 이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을 걸으니까 이 여자가 반응을 하게 되고 그 반응한 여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목마름이 있다 했습니다. 이 목마름은 세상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있다 했습니까? 없다 했습니까? 없다 했지요. 이 목마름의 자리는 누구의 자리이기 때문에? 성령님의 자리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심지어 신앙생활을 하고 열심히 봉사하는 분들 중에도 이 목마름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많은 교회들을 큰 교회에서 이렇게 이렇게 부목사로 사역하고 많은 분들을 접했지요. 열심히 합니다. 봉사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어떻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늘 보면 이 목마름을 느껴요. 왜? 성령님을 안 채우니까. 아니, 성령님 없이도 할 수 있을까요? 예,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 없이도 봉사하고요. 성령님 없이도 기도하고 성령님 없이도 열심히 신앙생활 한단 말이에요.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어떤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한단 말이에요. 근데 목마르단 말이에요, 결국은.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마름은 성령님 아니고서는 못 채웁니다, 여러분. 목마르다고 해서 콜라나 사이다나 우유를 마시면 목이 안 마를까요? 더 목마르죠. 생수를 먹어야 됩니다. 성령님으로 채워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죄를 끊지 않는 사람, 성령님이 충만하지 않죠. 목마름이 있단 말이에요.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사람, 신앙생활 하면서도 세상에 마음이 가 있는 사람, 성령 충만하지 못하니까 목마름이 있다는 말입니다. 성령이 고갈되어 그렇다. 교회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성령의 목마름, 성령님의 목마름으로 사는 사람, 성령님을 채워주지 못한 사람 제일 불쌍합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내 영혼은 메마르고 성령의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면 그것만큼 신앙생활 하는 사람 중에 불쌍한 사람도 없어요. 성령님과 동행하지 못한 사람 제일 불쌍합니다. 하나님 자녀 중에. 지금 이 여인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목말라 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네가 목말라 안 할 건데, 네가 남편으로 그 헛된 것에 목마름을 채우지 않을 건데, 이 말씀입니다. 이 땅에는 사마리아 여인과 같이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예수님의 예자도 모르는 사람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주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을 알았더라면, 우리 곡성당에도 하나님의 선물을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물을 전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람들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두 번째, 또 내가 물 달라 하는 이가 누구신지 알았더라면, 여러분 우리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왜 오셨습니까? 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 더 좋다 했죠. 왜? 누가 오시니까? 성령님. 예수님 승천하시면 누구를 보낸다 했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보혜사. 보가 뭐랬습니까? 보. 보하심, 해, 은혜회사, 사, 가르친다. 예. 성령님이 보혜사로 우리에게 오셨단 말이에요. 예수님 보내신 분이란 말이에요. 자, 성령님이, 예수님 누구시라고요?
예, 보혜사를 보내시는 분, 예, 성령님을 보내신 분이라면 그분을 누군지 알았더라면 성령님을 받으라고 주세요. 성령님 보내신 분이니까 저한테 성령님 주세요 했을 거란 말이죠. 자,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자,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목이 말랐습니다. 광야니까 물이 없지요. 물 달라고 아우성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그 반석 위에 서 있을 테니까 반석을 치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반석에서 뭐가 나온다고요? 물이 나옵니다. 반석은 누구시라고요? 예, 예수님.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누구를 치라고요? 예수님을 치라고 합니다. 그럼 뭐가 나온다고요? 반석에 물이 나온다. 자, 지금 이것은 의미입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모세에게 몽둥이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반석에서 생수가 콸콸 쏟아졌단 말이에요. 이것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고 하면서 그 반석은 곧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피조물인 우리에게 맞으셔가지고 어디에 십자가를 지시니까 거기서 십자가를 죽으셔서 무엇이 나왔다고요? 콸콸 물이 나왔는데 그 물이 뭐라고요? 성령. 예. 예표하는 겁니다. 광야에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석을 때리라 할 때 이 반석은 바로 구원자 예수님이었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의 생수가, 생명수가 흘러나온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을 받았단 말이에요. 예수님 통해서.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두 가지, 내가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을 알았더라면, 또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성령을 부어주실 분이 누군지를 알았더라면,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누군지 아십니까? 몰라요? 아십니까? 모릅니까? 아시요? 예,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시요? 자, 이것이 지금 수가성 여인이 느꼈던 아픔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말하니까 여자가 너무 황당하잖아요. 만약에 진짜 성령님을 알았더라면 그 여인은 이것을 구하지 않았을 겁니다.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물을 구하거나 남편을 구하지 않았을 겁니다. 누구를 구했겠습니까? 당연히 성령님을 구했겠죠. 성령이 어떤 분인지 알았더라면 이 여인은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인이 예수님께 뭘 달라고 했을까요? 물 좀 주세요. 예수님이 물 달라니까 예수님 저는 이런 물밖에 없어요. 예수님 생수인 성령의 물을 저에게 주세요. 이렇게 했겠지요. 그래서 내게 오히려 내가 물을 달라고 구했을 것이고 나는 거절하지 않았을 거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자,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무엇 때문에 나왔습니까? 무엇이 필요해서 나왔습니까? 무엇을 얻기 위해 나왔습니까? 예, 물 마시러 나와야 된다. 어떤 물? 성령의 물.
이런 갈급한 마음은 나와야죠. 이런 목마름 없습니까? 인생에 목마름 없습니까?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목마름이 있는데 여기 왜 나왔습니까? 갈증 해소하려고. 그럼 이 갈증 해소를 누가 해주신다고요? 성령님이 해주신다. 성령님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갈증을 해소해 주신단 말이에요. 성령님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갈증을 해결해 주실 성령 하나님을 모셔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 가득 채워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예배에 오셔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앉아 계시면 안 됩니다. 구해야 됩니다. 뭘 구해야 됩니까? 성령을 구해야 된다. 성령. 성령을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멀어질수록 내가 세상에 대해서 더 갈급해집니다. 내가 성령님에 대해서 멀어지 멀어질수록 돈이나 집이나 건강이나 행복이나 자녀들이나 인생의 즐거움을 더 추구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주님 안타까워하신단 말입니다. 이 여인처럼 남편을 계속 갈아치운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을 알았더라면 절대로 다른 거 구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구한다고요? 성령님을 구했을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님을 받아야 여러분 세상에 미치지 않습니다. 돈에 미치지 않습니다. 헛된 것에 미치지 않습니다. 성령님을 구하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을 받아야 인생의 방황이 끝납니다. 내 인생이 방황하고 있다. 그럼 성령님을 받으면요, 다 됩니다. 누가 성령을 받는다 했습니까? 누가? 네, 간절히 찾고 구하는 자 사모하는 자. 예. 성령님은요, 간절히 찾고 구하고 사모하는 자 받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인격이시기 때문에. 사모하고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성령님 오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성령님 내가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성령님 내게 임하여 주십시오. 그럼 내가 성령님을 통해 죄도 이깁니다. 삶의 문제도 이깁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목마름이 해소되니까 세상 것에 껄떡거리지 않습니다. 성령님 때문에 풍성한 기쁨을 누린단 말입니다. 성령님 필요합니다. 한 주일 동안도 성령님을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인생, 성령 없는 인생, 돈 아무리 많아도 소용없습니다. 건강 아무리, 명예가 아무리, 세상 것 아무리 채워도 만족 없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세상에 돈 많은 사람들 자살하지 않습니까? 왜 자살합니까? 헛된 것을 구하고 살았으니까. 이 여자도 남자를 차례대로 다섯 명과 살다가 마음에 안 들어 헤어지고 이번에 또 여섯 번째 남자하고 사는데 그 사람과도 헤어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없는 인생은 만족이 없습니다. 성령을 떠난 인생은 행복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성령님을 한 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이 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에게 성령님이 임했다는 것은 더 놀라운 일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주여, 성령님을 주옵소서. 예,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성령을 사모하시고 구하시면 참된 만족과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말씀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한 주일 동안도 이 은혜가 있으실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예수님 이 말을. 그래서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길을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삼나오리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아멘. 자, 그러니까 하는 말이 물길을 그릇도 없고 우물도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습니까? 이렇게 합니다. 이 말은 내가 모르는 다른 우물이 있는가 이런 말이죠. 자기가 물길을 이 우물 말고 다른 우물 좋은 게 있는가? 그래서 십이 절 말씀을 이어서 하는 겁니다. 우리 조상 야곱이 우물을 파서 우리 후손들이 이렇게 잘 먹고 잘 지내는데 당신 내가 볼 때는 물길을 두레박 하나 없는 사람이 무슨 물을 내한테 줄 수 있느냐 이런 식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당신이 이 야곱의 우물보다 내게 더 좋은 물을, 우물을 줄 수 있는 분입니까? 그러면 당신은 더 큰 사람입니까? 더 좋은 물이 어디 숨겨놓은 물이 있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이 여인의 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토록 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지금 이 야곱의 우물의 물이 아니란 말이죠. 이 우물을 마시면 다시 목이 마릅니까? 안 마릅니까? 다시 마르지요. 예, 마릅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물, 사탄이 주는 물, 야곱이 주는 물은요, 먹으면 먹을수록 바닷물처럼 다시 목마르게 된다는 말입니다. 뭘 추구하고 달려갈지 몰라도 만족이라는 것은 조금밖에 없다. 그런 인생이란 말입니다. 금방 목마릅니다. 근데 예수님이 없으면 그렇다는 말이죠. 예수님 없으면 우리 만족 없습니다. 예수님이 주는 물을 마셔야만 만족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한 번만 먹어도 영생하도록, 이 말은 영생하기까지 계속해서 솟아난다는 샘물입니다. 언제까지? 영생을 얻는 그 순간까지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친다 했습니다.
성령님이 한 번 임하면 어떻게 해요? 우리 안에 떠나지 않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님 한 번 임하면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두려움이나 염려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이나 내 형편이나 내 모습이나 내 믿음이나 내 상을 보면 아유, 나는 성령님이 오셨다가 그냥 가시, 가시뿌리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된 복이라고 믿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내 안에 성령님 계신 게 참 복입니다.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자, 여자는 전혀 못 알아듣고 있죠. 그러니까 십오 절 말씀을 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아멘. 그러면 그런 물이면 이 물 주세요. 제가 뭐든지 이런 물 뭐든지 주세요. 이 여자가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준다고 했습니까? 이 여자처럼 사모하고 구하면 됩니다. 달라고 하잖아요, 지금. 제대로 알지는 못하지만 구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여자가 지금 사모하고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어떻게 합니까? 성령을 주시려고 한단 말이에요. 사모하고 바랬는데, 그런데 예수님 바로 안 줍니다. 바로 안 주고 뭐 하시냐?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뜬금없이 갑자기 예수님이 물 이야기 하시다 갑자기 남편 불러온다. 웃을 일이죠, 그죠? 그런데 남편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 네 남편이 없단 말이 옳다. 과거의 남편들, 지금 또 남자 다 지적해버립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셨겠습니까? 여자가 보호자가 있어야 되니까 내가 거래를 하려면 계약서를 쓰려면 보호자가 와서 계약서를 써야 주지. 그래서 남편을 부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자, 성령을 주시기 전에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성령을 주시기 전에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예수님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남편을 불러오라 합니다. 바로 이 여자의 죄란 말입니다. 이 여자의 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고 세상은 남편을 의지하고 살았던 이 여자의 죄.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에 여러분들이 신앙 고백을 할 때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우리 예수님 만나기 전에 우리가 영접 기도할 때 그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하나님 알지 못하고 세상 살다가 이렇게 살았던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해 죽으신 주님을 믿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죄 고백을 할 때 성령이 임했죠.
자, 이 여인에게 있어서 이 죄 문제를 어떻게 해요? 해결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죄부터 청산하지 않고서는 성령을 주셔도 받지 못합니다. 성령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죄를 청산하기 위해서 남편을 불러오라 이러시는 겁니다. 죄를 청산하지 않고서는 성령을 먼저 주시는 법이 없습니다. 자, 따라 하시겠습니다. 성령님은 회개하는 자리에 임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성령을 구할 때에 여러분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고 성령을 구하면 안 됩니다. 성령을 주십시오. 성령님 정말 갈급하게 원합니다. 그럴 때 내 죄를 먼저 고백해야 됩니다. 지금 이 여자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사실 동문서답의 극치죠. 물 달라니 남편 데려온다. 이것은 이 여자가 진짜 드러내고 싶지 않은 치부란 말이에요. 말하고 싶어. 이것 때문에 이 정오에 물길로 왔는데, 이 소리 안 들으려고 물길로 이제 왔는데 처음 본 예수님이 남편 데려오라고 이 여자의 치부를 건드리니 얼마나 환장하겠습니까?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숨기는 거죠. 여자가 자신이 감추고 싶은 남자, 남편, 남편, 남자 문제. 성령은 원하는데 자신의 죄는 덮고 싶고. 그랬더니 이 문제를 예수님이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너의 문제, 인생의 문제, 죄의 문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면 주님이 내 문제를 드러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를 감추면 감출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내 죄를 드러내버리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예수님께 나는 죄인입니다. 성령님 받고 싶어요. 나 이 죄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주님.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이 감추고 싶은 이 죄 십자가 앞에 나올 때 드러나니 주님 이 죄를 해결해 주십시오. 분명히 예수님께서 사모하고 구하면 성령님 주신다 했는데 십자가 앞에 서니 제 죄가 드러납니다. 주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이. 자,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죄가 드러나는 게 복입니다. 우리는 감추고 싶고 싶지만 드러나는 게 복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여러분 구했는데도 내가 받지 못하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고백하면 됩니다. 죄를 청산해야 십자가 앞에 십자가의 보혈로 내 죄를 씻어야만 성령님이 내 가운데 역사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는데 방해하는 것들이 있으면 제거하십시오. 세상 사랑, 돈 사랑, 쾌락, 일락, 성적인 죄, 세상 야망, 세상 친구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하십시오. 오직 하나님 앞에 정결함으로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함으로 거룩함을 회복하심으로 성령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성령 충만하세요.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절대로 가지 않는 사마리아 수가성으로 가셨습니다. 이 수가성의 한 여인을 위해 가셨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으로 고통받고 있는 허덕이고 갈증, 어떻게 해결할지 몰라서 잘못된 방법으로 채우고 있는 이 여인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성령을 구해라 말씀하셨어요. 성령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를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령 받고 싶은데, 그래? 네 성령 받고 싶어? 그러면 저 골짜기에 가지고 독수리 알 다섯 개 가져온나? 저 백두산 가가지고 호랑이 꼬리 좀 끊어온나? 저 바다 깊은 곳에 가서 상어 이빨 다섯 개 뽑아온나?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고, 이러면 성령 받기 힘들다. 그럼 도저히 못 받는다. 근데 우리 하나님 그거 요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간절히 구하고 기도하라. 근데 걸리는 게 뭐가 있다고요? 죄. 예. 이거 청산하고 회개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성령이 주신댔습니다. 자, 상어 이빨 다섯 개 뽑는 게 쉽습니까? 회개하는 게 쉽습니까? 예, 회개하는 게 쉽죠? 예, 그러니까 저한테 만약에 달라 했으면 상어 이빨 뽑아라 오라 했을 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회개하라고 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십자가 앞에 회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성령이 부어집니다. 성령 충만해집니다. 성령의 소욕대로 삽니다. 죄의 뿌리를 뽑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회개한 데서 오십니다. 우리의 죄의 뿌리를 뽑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충만하셔서 이번 한 주 동안도 말씀대로 기쁨으로 세상이 알지 못한 그 풍성한 희락과 기쁨, 즐거움이 넘쳐나시고, 또 목마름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예수 예자도 들어보지 못한 분들, 이 성령이 얼마나 귀한 선물인지도 모르는 분들에게 꼭 전가하시고 위에 기도해 주시고 섬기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에.